미국 대저택에 사는 부자들은 높은 담벼락과 게이트를 만들어 어떤 누구도 자신들을 침범하지 못하게 합니다. 게이트뿐만 아니라 보안장치로 자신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부자의 공격입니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바로 대저택 안에 있다는 걸 알았을 때는 너무 늦었습니다. 언덕 끝에 있는 웨스트 오버힐 텍사스는 요새와 같은 곳입니다. 이곳에 위치한 컨트리 클럽을 중심으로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씨이오, 최고의 부동산 부자 또는 명성 높은 외과 의사들이 모여 그들만의 즐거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잭과 칼렌은 대저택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재혼한 사이로 칼렌은 텍사스 석유 부잣집 딸로 막강한 집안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잭 역시 millionaire입니다. 잭은 전부인과 사이에 입양한 딸이 한 명 있지만 그 딸은 엄마와 살고 있어 잭과 칼렌의 집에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덕분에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온전히 즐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잭은 골프를 좋아해서 최고의 골프장에서 골프를 즐기고 칼렌은 꽃을 좋아해서 꽃꽂이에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사회를 위해 미술과 심포니, 발레 재단에 많은 기부를 하며 공헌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대저택 담장 밖에서 보는 그들은 완벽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잭의 이웃은 밤늦은 시간 문을 두드리는 불청객이 있었습니다. 잠에서 깬 이웃은 짜증을 내며 문을 열었더니 잭이 온몸에 피가 흐르는 채로 속옷 차림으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잭은 이웃에게 아내가 살해당한 것 같다며 도움을 청했고 이웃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잭의 집을 수색했고 칼렌은 죽은 지 몇 시간은 되어 보였습니다. 그녀는 목이 잘린 채 발견되었고 그녀 옆에는 피 묻은 칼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녀의 온몸은 피로 뒤덮여 있었고 몸 곳곳에는 쇠몽둥이로 맞은 듯한 심각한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몽둥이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곧 부검에 들어갔고 심한 폭행을 당한 흔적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칼렌은 오버킬 당했으며 보통 이런 경우 배우자가 첫 번째 용의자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잭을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잭의 손에는 상처가 있었는데 경찰은 아내를 공격하다 생긴 상처로 추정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잭의 집에는 보안 알람이 설정되어 있었는데 알람은 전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잭의 사건 당일 설명은 너무나 간단해서 더욱 의심을 샀는데 그는 침대에서 공격을 당했고 칼에 찔렸으며 잠시 후 정신을 차렸을 때 아내는 바닥에서 죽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의문이 들었습니다. 왜 사건 당일 잭은 살해당하지 않았을까요? 왜 잭은 한 시간이 흐른 뒤 구일일에 신고하는 대신 다친 몸으로 힘들게 이웃집까지 가서 아내가 살해당했다고 말했을까요? 더욱 경찰의 의심을 샀던 부분은 칼렌을 공격한 칼은 잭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제 잭의 맨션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던 집에서 사건 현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사건 전날 큰 소리로 싸우는 소리를 들었다는 등의 루머가 돌기 시작했고 잭 부부의 관계는 위험해 보였다는 진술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잭의 딸은 아버지는 좋은 사람이며 칼렌 역시 좋은 양엄마였다고 진술했지만 경찰은 이웃 주민들의 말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경찰의 추정은 잭이 칼렌과 말싸움을 벌이던 중 그녀를 구타하게 됐고 서랍에 있던 칼을 꺼내 칼렌의 목을 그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신을 차린 후 잭은 살인사건을 덮기 위해 자신을 칼로 찌르는 등 자해한 후 옆집으로 가서 이웃이 경찰에 신고하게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찰은 언제 그를 체포할지 고민하고 있을 때 칼렌의 장례식장에 나타난 잭은 너무나 슬픔에 잠긴 모습을 보여 경찰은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잭은 여전히 두 명의 침입자가 칼렌을 죽였다고 진술하고 있었습니다. 칼렌이 죽고 이 주가 흐른 뒤 경찰서로 전화가 걸려왔고 자신의 친구가 칼렌을 살해한 것 같다는 제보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폴이었고 그 지역에 사는 스무 살 청년이었습니다. 폴에 따르면 제프리라는 친구가 사람을 죽였다면서 증거인멸을 위하여 살인 때 썼던 흉기를 가방에 넣어서 자신에게 숨겨달라고 부탁했다고 했습니다. 제플리는 고등학교를 우등생으로 졸업한 수재였고 그는 칼렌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경찰서로 연행되어 온 제플리는 결국 경찰서에 와서 자신이 칼렌을 죽였다고 자백했는데 경찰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플리는 아무런 감정도 없이 앵무새처럼 대본을 읽듯이 자백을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에 따르면 밤에 친구인 브라이언과 함께 잭의 집에 침입해서 칼렌과 잭을 몽둥이로 때렸고 죽은 칼렌을 브라이언이 한 번 더 목을 칼로 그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잭의 지갑에 있는 백이십 불을 훔쳐 달아났다고도 진술했습니다. 잭은 밀리어너였습니다. 그런 부잣집에 들어가서 백이십 불만 훔쳐 달아난다는 것이 단순한 강도 사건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진술은 누군가에게 사주를 받아 칼렌을 살해한 것으로 보고 집중적으로 추궁했습니다. 그들은 집 구조를 너무 잘 파악하고 있을 뿐 아니라 알람 코드도 알고 있어서 아무런 제재 없이 집안으로 침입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프리는 결국 브라이언의 여자친구 크리스티나를 지목했고 그녀는 잭이 입양한 딸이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잭과 함께 살고 싶었습니다. 잭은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는 부자였지만 그녀는 엄마와 그냥 평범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칼렌과 잭 사이에 끼어들 수 있는 공간이 없다고 생각한 크리스티나는 칼렌과 문제가 있었고 그녀는 칼렌을 미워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많은 지원을 받고 있었지만 더 많은 것을 원했고 결국 크리스티나는 브라이언에게 아빠와 양엄마 살해를 부탁했습니다. 아빠가 죽으면 자신에게 십이억이 돌아오게 되고 브라이언과 제플리에게 각각 일억 원씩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지옥 같은 곳에서 잭은 겨우 살아 도망쳤고 그의 아내 칼렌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크리스티나는 칼렌 청부 살해한 대가로 이천이십칠 년에 가석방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녀는 더 많은 것을 원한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녀 양어머니의 돈과 보석 대신 감옥 창살 뒤에서 수갑을 차고 있을 것입니다.